안녕하세요. 저는 시원튜브쿨박사예요.
안녕하세요. 저 만주박사입니다. 봐봐요. 부메랑이에요. 봐봐요. 살짝 날릴 거예요. 날아줘. 봐봐요. 훌라후프처럼 돌아요.
잠깐요! 만준박사!
왜요?
안녕, 안녕. 저 원래 또봇 엄청 좋아해요. 저거 봐봐요. 이렇게 또봇 나와요. 봐봐요. 엄청 커스면 쉬죠? 형아, 이제 해요.
근데 저거 옮기고 보여줄까요? 머리 머리 맨들맨들 뻑뻑이 머리 머리 맨들맨들 뻑뻑이.
근데 저는 원래 또봇들을 다 모았어요. 봐봐요. 얘는 또봇 X, 얘는 누구지 이름? 얘는 누군지 모르네. 맞다! 누구지? 또봇인데. 얘는 똑같아. 또봇 같은데. 이것들이 다 또봇인데, 이거는 이름이 하나도 없어요.
오, 우와!
얘는 또봇 9에서 나오는 그 스피드예요.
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네.
이렇게! 이야.
변신하는 거 보여줄 거예요?
네. 네. 이렇게.
그래서 날리기!
저 형아 지금 이거, 우와. 오. 잠깐 이거 빨리. 잠깐 이거 살고 와서 엄청,
엄마 어떻게 나가는 거야?
예, 이거를.
엄마 나가야지.
정말 로봇가 완성이에요. 엄청 특이하지요?
아.
오, 완성.
저 녀석들은 원래 변신이 다 있지, 이게.
오. 그 박사 진짜 멋진데요?
라율이 이모가 준 건데요.
그래요.
잘 서 있지 않아요. 이렇게 하고. 저거 엄청 웃긴 거 지금. 우와.
안녕.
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